아니시면 이거 이거 좀 해주시면은.
아니 아니 아니. 너 해, 너 해.
AB 사 쿼터.
입성 얼마 힘든데.
얼마예요 이거? 아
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점수? 야 점수 잘못됐네.
아니야 맞아.
아 맞네. 어 맞네. 지금 이 점 넣어가지고.
오케이.
공 받으면 이렇게 강, 강시처럼 탁탁 뛰더라고.
통통.
아 진짜 저것도 놀라가지고 공만 받으면 놀라서
지영이 받아줘. 스윙 스윙.
큰일 났네.
종재 올라가. 나이스 쓰리. 오케이.
와우.
완전 전이야. 깜짝 놀라가지고.
와! 쓰리의 바스켓볼. 야 대박.
사 점 플레이.
와 씨. 야 사전 플레이는 거의 없었는데 지금까지.
아 진명이 형 왜 저래? 아 무섭다 무서워. 어. 신발 효과가 어마어마하네.
와! 사점.
A가 오늘 무너지나요?
아 오늘 어마어마하다.
야 나무나 좀 잘 붙어줘. 더 나가 한 발. 오케이 이제 안 나갈 때 됐다. 아.
부드럽다. 파울을 아주
야 파울 많아져. <laughs> 무슨 세.
진짜 젖가슴 만지듯이 그냥 스무스하게 포커스 나가네.
<laughs> 역시 기술력 좋네 이 부장.
어 무서워. 진명이 형 공격 무서워.
쏴. 십 초.
요번에 먹으면 안 돼.
와.
수비 하나만, 수비 하나만.
선수 교체?
안 돼.
야 선수 교체.
안 돼.
<laughs> 재영이, 재영이.
나 안 돼. 아무것도 못해.
그럼 다 네 탓이야.
따란 따란.
어, 좋다.
아.
야야야. 오케이.
파울은 아니야.
레프리야. 십사 초. 올라가, 종재.
어. 짧아.
아야.
아. 오! 높디 높다. 높디 높다.
어우, 긴장된다.
마지막 집중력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지. 좋다. 육, 오, 사.
아, 수비 좋다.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와!
나이스!
야, 진짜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마어마하다.
체력 진짜 대박이다.
저걸 뚫고 가면은 찬스가 생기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패스 안 하고 뚫는 거야.
하나 돌아, 종재야. 아유.
아, 어, 오늘 진명이 형.
아, 오늘은 진짜 힘들다.
와, 네.
오케이. 나이스! 기덕이 나이스!
아, 저기를 다 막아놓고 손 씹으려고 파울을 너무 아깝다.
이제 파울 네 개다.
너무 아깝다. 야, 인사이드는 지옥이야.
기덕아. 아.
너무, 너무 기대했어.
아.
<laughs> 아까 기도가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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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했어.
여기, 여기 다 녹음되는데.
기대하지 마세요, 형님.
야!
아.
너무 몇도 안 되는 사람처럼 이렇게.
아.
또 본만 본 것 같아요, 형님.
아. 이렇게 사는구나.
진짜 안 난다, 와.
Nice.
와.
Nice, nice.
와.
나이스 비, 나이스 비. 파울. 나이스 비, 나이스 비. 어.
저 차이는 일 점 차이.
열심히 봐야겠는데 지금.
아, 왜, 왜, 왜?
설마.
없어, 없어, 없어.
아! 들어가면 완전.
받아줘, 받아줘. 움직여줘, 움직여줘. Nice. Oh yeah. 오케이. 어, 잘하고 있어. 좀만 힘내. 나오나.
여기서 뛰었으면은
어. 과연 권지영은 아!
아우, 씨, 연속 세 개.
아, 지영아. <laughs>
어. 아, 동점.
쫄깃하다.
삼 분의 동점? 이야.
좋아, 좋아, 좋아.
오. 어우.
오! 빠빠빠.
아.
아, 나무나 천천히 써라. <laughs> 아우. 아우, 자유투가 막판에.
삼 점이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내가 불러줄게. 십 초부터.
슛.
자, 십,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무너지지.
삼 점, 삼 점, 삼 점. 삼 점 맞아. 네, 맞아요. 삼 점 맞아요.
밀렸다.
오케이.
랜딩 존.
넘어갔어야 되는데. 지나갔어야 되는데. 수비할 줄 몰라.
아니 다, 다리를 찢든가.
피했는데 피. 아, 씨.
어.
수비할 줄 몰라.
아, 씨, 왜 계속 늦네.
두 개 넣으시겠죠? 두 개, 두 개 넣으시겠지.
아, 자유투는 진짜 쫄깃하다 진짜.
좋아, 종계 좋아.
이번 턴 자유투가 진짜 어려워.
나이스.
어. 느낌 좋아.
시종일관 접전이야.
좋다, 좋다. 기덕이 네가 해라.
와. 미쳤다, 미쳤다.
저걸 넣는다고?
저걸 넣었어. 저걸 넣었어.
괜찮아, 하던 대로 해.
종백이 형 사인 받으러 가, 이거 경기 끝나면.
야, 저쪽 팀파야, 팀파. 돌아줘, 돌아줘, 돌아줘. 올라가. 와! 와! 십칠 초.
파울로 두 개 있어, 심지어 저기.
시, 야, 우리 파울 있어, 파울 있어.
아니, 지금 끼면 안 돼.
종백이 형 이거 지면 너무 억울한 거 아니에요? 진짜.
진짜.
<laughs> 억울한 거 아니에요? 진짜.
억울한 일 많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농구.
아, 종백이 형 졌으면 좋겠다.
전에 비슷한 경우를 진 적이 있어.
이렇게 하고 져야 다음 주에 못 하는데.
다음 주는 안 하잖아.
그러네요.
시합 없대요?
안 하지 않을까?
가운데서 하는 거죠? 가운데서 할게, 가운데서.
갑니다. 타임 타임 십육 점 사 초.
아, 형섭 씨.
다시 맞췄습니다.
아, 그래?
다시 맞췄어요.
바뀌었어? 바뀌었어? 몰랐어. 내가 줬어, 내가.
어디 어디?
십, 구, 팔, 칠, 육, 오,
끊어도 돼.
파울.
사, 삼, 이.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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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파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 확인하고 있어요.
아유, 오케이. 여기 태훈이 형 비었는데 차라리 태훈이 형한테 주는 게 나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까지 나 농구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목숨 걸고 농구하고 싶지 않아.